예, 오늘은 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사람들과 이렇게 오랫동안 그 살아온 얘기를 하다 보면은 예, 공통적으로 이렇게 듣는 말이 있었어요. 그 뭐냐면은 그 사람들 그래요. 아유, 내가 겪은 그 고난, 그 사연을 어, <laughs> 뭐 책으로 쓰면은 열 권 한 질도 부족하다. 뭐 이런 말을 내가 종종 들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사람마다 그 일생을 사는 동안에 아주 수많은 그 말 못할 사연들, 그 환난, 고생, 그런 게 겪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잘 생각해 보세요. 그 많은 환난, 고난을 다 겪었으면서도 용케 오늘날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바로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도 말 안 해요. 그리고 자기 응? 고생한 것만 얘기해요. 그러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은혜로 오늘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은혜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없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자기가 겪은 그런 아픈 고난에 독이 올라가지고 <laughs> 독이 올라가지고 아주 그냥 어? 독이 남아서 강팍하고 막 그냥 <laughs> 그래요. 원망 불평하고 그냥 자기는 한이 맺혔다고 하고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 있죠. 어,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 예, 좋은 것은 그냥 다 생각도 안 하고 나쁜 것만 사람들 기억하는 습성이 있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 사실 배은망덕한 자세예요. 어, 옛날 산속에 호랑이가 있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파놓은 구덩이에 빠졌어요. 근데 거기 마침 지나가는 선비가 호랑이가 막 불 붙이니까 가까이 갔어요. 호랑이가 선비에게 막 애원을 합니다. 저 좀 여기서 꺼내주면 내가 은혜를 갚겠습니다. 그 선비가 호랑이가 불쌍해가지고 긴 나무를 넣어가지고 그걸 꺼내줬어요. 그랬더니 호랑이가 감사하기는커녕 말이죠. 아유, 내가 며칠 동안 굶어서 배가 고프니까 너를 잡아먹겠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선비를 깜짝 놀란 거예요. 세상에. 그래서 호랑이를 꾸짖었습니다. 내가 너를 살려주었는데 도리어 나를 잡아먹겠다니 은혜를 모르는 짐승이다.
막 이렇게 꾸짖었더니 호랑이가 뭐라 하냐면, 아니다. 이 굴을 파서 나를 죽게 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사람이다. 그런 사람에게 내가 어? 잡아먹는다고 해서 뭐가 죄가 되냐. 어, 이러면서 막 으르렁거리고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비가 다급해가지고 그러면 좋다. 재판을 한번 받아보자. 누가 옳은가 재판을 받아서 그 재판대로 해보자. 그러니까 호랑이가 그래 한번 재판 받아보자. 그 옆에 있는 소나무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소나무야, 이러이러한데 네 생각은 어떠냐? 그러니까 소나무가 이러는 거예요. 아, 우리들도 늘 그 사람들한테 그늘을 제공해주고 공기도 맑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는데, 아, 사람들은 도끼를 우리를 찍어서 땔감으로 쓰니까 아주 사람 못됐다. 사람을 잡아먹어도 된다. 아, 이렇게 재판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자 선비가 이거 큰일 났거든. 아, 지나가는 여우가 있어가지고 여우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여우야, 이거 좀 재판 좀 해다오. 여우가 재판하기를 뭐라 하냐면, 사람들은 우리를 잡아다가 껍질을 벗겨가지고 말려서 목도리를 하고 있다. 아, 이런 사람들 잡아먹어도 싸다. 아, 이라고 호랑이 편을 드는 거예요. 꼼짝없이 이제 호랑이가 입맛을 다시 막 다가오는데, 아, 그때 토끼가 살짝 나타난 거예요. 선비가 그래 마지막으로 어? 한번 토끼한테 한번 물어보자. 토끼가 재판하는데 내가 하겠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보자고 부탁을 합니다. 아까 호랑이가 아 그래라, 한번 해봐라. 그래 토끼한테 이런 얘기를 하니까 토끼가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내가 소리를 듣긴 들었는데 한번 실제 상황을 보면서 해야 정확한 재판을 할 수 있으니까 그 구덩이에 가서 자 나무 빼내고 한번 실제 상황을 맹길어 보자. 호랑이 한번 들어가 봐라. 호랑이가 그래 나는 이렇게 들어갔다. <laughs> 그러니까 이 토끼가 재판을 시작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재판을 하는데 선비 당신은 이 호랑이를 꺼내주든지 귀양 가든지 마음대로 해시오. 이게 재판입니다. <laughs> 이렇게 다르다더라는 거예요. 호랑이가 아이고 속았다 말이야. 내가 다신 잘못했으니까 선비 좀 살려달라고 했는데 여러분 같으면 살려주겠어요? 그냥 가야지. 또 살려주면 안 되죠. 호랑이는 자기를 구해준 은혜를 말이죠, 보답하기는커녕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믿지 않은 그런 악한 사람들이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고난과 슬픔 속에 계속 그들을, 그들의 사연만큼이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을 감싸서 오늘날 여기까지 왔는데도 그들의 마음은 은혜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안 하고 그냥 독만 남아가지고 그냥 배은망덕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 어찌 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진정한 신앙인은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고난이 없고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이 고난을 당하고 슬픔도 있고 환난도 있어요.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그런 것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덧붙여져 가지고 나는 그걸 견딜 수 있었고 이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오늘 본문처럼 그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해야 되겠습니까? 너무나 감사에 겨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예, 이것이 예, 은혜를 제대로 하는 은혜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말이죠. 아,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면 야, 이럴 때 하나님 은혜로 따라온다. 그래가지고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고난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어려울수록 환난이 겪을수록 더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더 깊어진다. 더 은혜스럽다. 이렇게 오히려 그것을 신앙의 깊은 체험으로 감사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 본문은 어, 다윗이 지은 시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굉장히 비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 왕이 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동이 왕으로 됐다는 그 감격이 얼마나 큽니까? 그 감격만큼 그 다윗은 시련이 많았어요. 수많은 어, 환난, 고통, 아픔이 있었단 말이죠. 그 목동이 왕이 되려고 할 때 어찌 그냥 되겠어요? 사울이 그냥 그를 시기하고 질투해가지고 죽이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냥 도망다니고 도망다니고 또 왕이 돼서도 어떻게 그 아들 압살롬이 막 반역을 해가지고 그 왕궁에 쫓겨나가지고 그냥 맨발로 도망갔어요. 그냥 억울한 일 다 당하고 환난 고초를 다 겪었어요. 그런데도 지금 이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더 컸다는 거예요. 내가 이러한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 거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나 어? 어, 좋은 사람이에요. 예, 우리는 말이죠. 지난날에 나에게 있었던 고난과 상처를 바라보고 그것에 대해서 원망으로 일삼으면 안 돼요. 그 상처를 품어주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이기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보답할고, 어떻게 보답할고, 이러한 자세가 이게 축복받을 자세인 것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어려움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어려움에 건져주신 하나님, 환난과 사망에서 지켜주신 은혜, 눈물과 그 실족함에서 붙들어주신 은혜, 내 이 모든 거 어떻게 보답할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어, 우리를 오늘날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한번 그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 앞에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주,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 앞에서 살겠다는 거예요. 나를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잔을 내가 들고, 그 구원의 기쁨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는 그 앞에서 떠나지 않고 살겠다. 이것이 바로 보답하는 그러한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게 답이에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그 기쁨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안에서 내가 살겠다. 그러한 말입니다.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이 이렇게 나에게 행해 주신 이 은혜를 나는 선전하고 나는 사람들 앞에 이걸 증거하고 전하고 감사하면서 높이면서 그게 사는 길이 보답하는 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나라 어린이날을 제창하신 그 방정환 선생님의 일화인데요. 그가 밤늦게 이렇게 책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창문이 열리면서 아유, 복면을 한 강도가 쑥 들어오면서 시퍼런 칼을 들이면서 꼼짝 말고 손 들어라. 그 방 선생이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방 선생이 아니 꼼짝 말고 손을 어떻게 든단 말이오. 그러니까 강도가 주춤하면서 말을 바꾸면서 그럼 손 들고 꼼짝 마라. <laughs> 그리고 더 이상 잔소리하면 내가 너를 죽이겠다. 빨리 돈이나 내놔. 그러니까 방 선생이 하나 놀랄 기색도 없이 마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돈을 내듯이 책상 서랍을 열고 삼백구십 원을 내주세요. 그 당시 삼백구십 원 어마어마한 큰 돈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이것이니 전부 되니까 이걸 가지고 가시오. 어, 너무, 너무 태연하게 돈을 주니까 이 도둑놈, 이 강도가 불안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막 주섬주섬 가지고 이제 막 도망을 가려고 하는데 이번에 방 선생이 소리를 친 거예요. 여보시오, 돈을 주었으면은 고맙다는 인사라도 해야지. 그냥 가는 법이 어딨어. 그러니까 깜짝 놀라 강도가 가슴을 쓰다듬어 욕을 퍼부었습니다. 그래 고맙다 이 자식아. <laughs> 그러고서 날이 <laughs> 도망갔어요. 근데 얼마 날이 밝으니까 아, 신경이 그 도둑놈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더니 방정환 선생님 간밤에 많이 놀라셨죠. 이 사람이 선생님에게 강도질했다고 해서 확인하러 왔습니다.
맞지요? 이때 방 선생님이 차분하게 말하는 거예요. 어? 이 사람 말이요? 어젯밤 우리 집에 왔었죠. 그런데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사정이 딱해 보여 내가 삼백구십 원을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고맙다고 인사까지 하고 갔는데요. 순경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아, 이 사람이 분명히 선생님 댁에서 돈을 훔쳤다고 자백을 했는데요. 하고 눈치를 살피니까 그래도 방 선생님이 태연히 말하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아, 그렇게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내가 돈을 주니까 너 인사까지 하고 갔지 않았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돈을 훔쳐가는 도둑이 고맙다 인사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어? 순경한테 얘기하니까 순경이, 아, 그러냐고. 아, 고개를 갸우뚱하고 간 거예요. 그런데 순경이 돌아가자 그 도둑놈이 이제 가라고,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 제 잘못했다고. 아이 뭐 어려우면 그럴 수도 있다고. 그리고 가라고 한 뒤 막 눈물을 흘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엎, 엎드리면서, 선생님, 저에게 소원이 있습니다. 선생님 곁에서 평생 선생님을 섬기며 살게 해주십시오. 아, 그렇게 말하더니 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에 그 강도가 어, 죽을 때까지 그 선생님 집에서 집안일을 도우며 살았다는 거예요. 예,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을 너무 고맙고 감사하니까 평생을 그 집에서 떠나지 않고 살았다는 거예요. 예, 우리도 사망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그 집에 떠나면 되었어요. 항상 그 이름 높이면서 떠나지 않고 살아야 된다. 이게 무엇으로 보답하느냐. 그렇게 보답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십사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겠다. 나의 소원을 갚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은혜에 보답하는 것은 내가 주님 앞에 맹세하고 약속한 것을 꼭 지키겠다. 그렇게 말함으로써 내가 소원을 갚겠다는 것입니다. 그 구약에 보면은 한나라는 여인이 아기가 없어서 그냥 성전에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뭐라고 소원을 하냐면, 하나님, 나에게 아기를 주시면 그 아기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원을 해요. 그랬을 때 사무엘이 태어나거든요. 근데 그 사무엘 어떻게 했어요? 안 드렸어요? 드렸어요?
드렸어.
어, 드렸죠. 그게 서원을 한 거예요. 서원을 지킨 겁니다. 예, 우리들도요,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주일 성수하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했으면 그 주일 성수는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 범죄를 저지를 때가 많아요. 하나님, 내가 회개합니다. 이제 앞으로 거짓말 안 하겠습니다. 내가 시기질투 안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음란한 짓 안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남에게 도둑, 도둑질하지 않겠습니다. 막 이런 서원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 그 말을 그냥 넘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그대로 지켜나가야 돼요. 근데 금방 지킬 수 없잖아요. 자꾸 또 부족한 우리가 자꾸 넘어질 때마다 또 일어서서 또 지키고 또 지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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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은혜가 깊어지는 거예요. 서원을 잊어버리지 말고 비록 넘어졌더라 다시 일어나 또 지키고 또 지키고, 이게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다 지킬 수는 없어요. 어떻게 생긴 생긴 새가 그런데 어떻게 고쳐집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 내가 도적질 않겠습니다. 그러면 남의 물건 손대지 않고 내가 갖고 있는 거 남의 거라면 돌려주고 이렇게 자꾸 실천을 해나가야 돼요. 그게 바로 서원을 갚는 거예요. 어떤 할머니가 자기 손자를 데리고 해변을 이렇게 갔어요. 근데 갑자기 그냥 파도 확 밀어다 손자를 휩쓸고 간 거예요. 아유, 다급했죠. 할머니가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린 손자를 손끝 하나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도록 구해주시면 내 전 재산을 다 드리겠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이 파도를 이용해서 또 손자를 싹 밀어준 거예요. 아, 그래서 손자를 보니까 상한 것이 아무데도 없어. 어? 아이, 뭐 손톱 하나 머리카락 하나 하나도 안 상했어. 할머니가 아이고 큰일 났거든. 내가 재산을 다 바친다고 했는데 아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아이고 하나님, 아이 모자가 없네요. <laughs> 아이 모자가 어디 있어요? 아이 모자를 찾아 제사를 바치지요 하면서 그 서운한 것을 뭉개보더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급할 때 약속하고 일이 끝나면 이 핑계 저 핑계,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 있지. 화장실 갈 때 다르고 올 때 다르고 이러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으면은 그걸 지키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 하나님 앞에 은혜 보답하는 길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보답하는 길은 <clears throat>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예, 감사제, 감사의 제사, 그러니까 감사의 제물을 드리겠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이러한 감사의 제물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굉장히 추상적이게 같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어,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구체적인 거예요. 그걸 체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헌금에 있습니다.
이 헌금을 해보면은 그 실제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역사를 체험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그런 간증 있으면 있을 것 같아요. 추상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렇게 헌금에 대해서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렇게 역사하시고 알려주는 게요. <clears throat> 예, 물질 헌금을 여러분들 이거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거 굉장히 실제 생활에 체험이 되게 구체적으로 오는 거예요. 그 몽골에서 사역한 어느 저기 선교사님이 소개한 실화입니다. 어느 날 예배를 드리고 헌금 시간이 됐는데 어떤 몽골 청년 손을 들더래요. 왜 그러냐니까 십일조 헌금은 꼭 돈으로만 되느냐, 물건은 안 되느냐. 아니다, 물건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 주일에 헌금 시간에 큰 보자, 보따리를 갖고 이렇게 자루를 갖고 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크니까 헌금 그 하면 못 놓고 이제 강대상에다 올려놨더래요. 그 목사님 이렇게 자루 풀어보니까 하, 소똥이더라는 거예요. 소똥을 한 자루 갖다 놨더라고요. 그런데 몽골에서는 그 소똥이요. 그 거기가 몽골이 굉장히 춥잖아요. 겨울이 되면 그 소똥을 이렇게 벽에 소똥을 바르면 아주 난방 효과가 최고래요. 그리고 땔감이 소똥이 최고랍니다. 마른 소똥을 불을 붙여놓으면 그냥 은근히 밤새도록 타가지고 난로를 대신한대요. 근데 그 난방비가 굉장히 비싼데 그 소똥으로 다 대신하니까 어 소똥이 큰 값어치가 나가는 거더라는 거예요. 그 열어보니까 소똥이 그냥 소똥 냄새가 막, 막 온 교회에 진동을 해요. 그 목사님이 소똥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이 소득의 십일조를 이 성도님 가정에 갑절의 축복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근데 놀라운 일이 그 다음 날부터 일어난 거예요. 그 동네 소들이 다 그 다음 날부터는 그 집에 와서 똥을 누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 집이 그냥 소똥을 다 팔아가지고 아주 돈도 많이 벌고 또 그 땔감도 충분히 준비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한 예, 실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느 노처녀가 시집도 못 가고 그냥 공장에서 계속 일하다가 십 년간 자기가 모은 그 혼수 비용을 그냥 그걸 건축헌금으로 그냥 내버려둔 거예요. 그 주일학교 선생도 하면서 어, 자기가 교회를 한번 헌금하고 싶은 생각으로 그냥 바치고, 그러고서 이제 교회가 완공된 걸 보고 이제 서울로 떠났다고 그래요.
근데 그때 나이가 이제 서른두 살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십 년이 지난 어느 주일날 아, 이 여인이 자기 건실한 남편하고 아이 둘을 데리고 이렇게 찾아왔더래요. 그 목사님이 반가워가지고 대뜸 어떻게 됐느냐 하고 물어봤는데, 예, 말하기를 결혼이 좀 늦어서, 그러나 남편은 대학병원의 원무과장으로 있고 아이들은 다 이렇게 둘 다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집도 장만했고 또, 어, 자기는 안수집사가 되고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때 혼수를 다 건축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편에게 혼수 비용을 다 건축원금으로 바쳤다고 고백했더니 남편이 혼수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고 그러라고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참 좋은 남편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날 그 남편도 고백하기를 이렇게 훌륭한 아내를 주신 걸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자기 그 혼수값을 다 건축으로 드렸는데 하나님이 더 좋은 그런 남편을 주고 했다는 거예요. 어느 한 처녀의 간증도 들어보니까 너무 집이 가난해서 중학교도 못, 중학교뿐이 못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취직자리도 없어가지고 너무 집 식무살이를 하다가 그 신앙이 좋아가지고 그 식무살이 하면서 주인에게 양해를 얻어서 이제 주일날은 늘 빠짐없이 교회로 오는데 그, 그 교회에 그 건축을 하는데 건축원금이 부족해서 그 교회에 중단이 됐다는 거예요. 건축이. 그러니까 이 처녀가 자기가 오 년 동안 식무살이한 돈을 하나님 앞에 드렸대요. 그래 목사님이 아유 자매님 이 돈은 이제 시집 갈 때 가져가야 될 돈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니다, 이거 하나님 이렇게 해결해 주시겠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내더라는 거예요. 그래 그날 그 목사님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자매와 함께 눈물로 기도를 했는데 그 소문이 나서 이제 온 교회 사람들 그걸 듣고 다 막 건축원금도 내고 해서 이제 교회가 이렇게 세워졌다고요. 근데 그 여인은 그 교인의 큰 회사를 경영하는 사장의 장로님이었는데 무조건 우리만 우리 며느리다. <laughs> 그래가지고서 납치하다시피 데리고 가서 자기 며느리 삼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은 그냥 하나님 앞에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하나님은 더 큰 복을 준비하고 주시더라는 거예요. 예, 어느 성당에서 어? 그 있었던 일인데 성도들이 외상헌금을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 얼굴이 전부 그냥 빛이 없고 그렇게 어둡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가 아이 당신들 맞도 놓고 어, 신앙생활하라. <laughs> 그랬더니 <coughs> 그 다음부터 맛도 놓고 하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얼굴빛이 막 비춰지고 또 수입들이 막 늘어나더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 드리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손해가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의 제물을 기쁨으로 드리는 그러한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